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창업 이종훈의 창업카페 카페지기 이종훈입니다. 음, 이제 창업지원금에 대해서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공고가 났지요. 어, 어, 오늘, 오늘 난 것 같아요. 오늘 그 공고가 난 것 같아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 음, 일단 제가, 어, 여러분들이 좀 바-, 보셔야 될 사업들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빨간 박스로 체크를 해놨으니까 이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이건 아주 기본적인 패키지죠. 그 다음에, 어, 혁신형 창업 패키지가 없어지고 초격차로 다 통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열일곱 페이지나 지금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거 일일이 다 뭐 보시는 거는 공고문 보셔도 충분하니까, 어, 제가 이거는 넘기고요. 음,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아주 색다른 사업이 하나 생겼어요. 음, 이건 이제 저도 처음 보는 거니까, 다만 이제 이게 업력 십 년 미만이니까 우리 이제 칠 년 넘으신 분 기업들도 오, 지원하실 수 있는 거죠. 다만 이게 이제 지역 허브팀이라는 것에서 아마 운영하는 건 작은 금액인데 어떤 용도로 쓸지는 잘 모르겠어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현재 이제 이 설명만 나와 있다 보니까 뭐 가늠하기는 좀 어렵지만, 음, 지역의 유망한 창업 아이템이다 보니까 차, 지방의 창업 기업들을 좀 육성하는 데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게 좀 나와봐야 이제 알 것 같아요. 이제 세부적인 공고문들, 그리고 이제 또 거기 세부적인 공문에 보면 아무래도 좀 대충 제가 보면 알겠죠? 음, 그래서 좀 이게 좀 올해 이십오 년도에 좀 새롭다라는 거 하나와, 그리고 십 년 이내니까 뭐 어지간한 창업기업들 다 할 수 있죠. 자, 창업중심대학은 여전히 있고, 청장사 있고, 제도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소상공인들 자금 중에 이, 이 부분 신사업 창업사관학교가 이제 아예 창업적으로 그냥 들어왔어요. 음, 작년부터 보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는 창업지원금으로 통합해서 말씀 안 드렸는데, 어, 올해부터는 통합해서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독특한 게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이 이 소상공인 쪽에 가서 붙었어요. 이게 전에는 이제 창진원 사업이었는데 소상공인 센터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로컬이라고 하면 뭐 그, 그 지역의 어떤 컨텐 자원이나 특성들을 이용한, 어, 컨텐츠잖아요. 뭐 컨텐츠가 뭐 서비스가 될 수 있고, 아니면 이제 상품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떤 제품, 제조. 그래서 이제 어떤 형태로 운영할지는 한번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술 지원, 예술가 지원하시는 거, 스포츠 산업 지원, 지원해 주는 거, 콘텐츠는 여전히 많고요. 어, 그런 산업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일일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가장 많이 이 접근하기 쉬운 자금, 그 사업들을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매년 나오는 이제 관광벤처, 그다음에 에코, 음, 이거 두 개는 어떻게 보면 같은 사업이 존재할 수도 있어요. 관광이자 에코도 되니까. 그래서 이 업력만 맞으신 분들, 이 조건에 맞는 기업이죠. 예, 맞는 기업들은 한번 지원해 볼 만하다. 어, 제가 아는 창업기업들 중에 이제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관광벤처이면서 에코 스타트업인 경우가. 예. 그 다음에 뭐 좀, 어, 농식품, 농식품 여전히 계속 나오고 있죠. 좀 세부적으로 계속 이렇게 그 섹터별로 이렇게 좀 그 지원 사업들이 계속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예, 좀 특이한 사업이 이, 이 두 사업이죠. 어, 이거는 이번 정권에서 새로 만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좀 특이한 사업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어, 뭐 저는 뭐 특별하게 그 이 우리 새터민들에 대한 거부감은 없는데, 그 우리나라에 계신 분들도 힘든데 새터민한테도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라는 게, 하, 글쎄, 예, 좀 그렇습니다. 일단 음, 저는 우리나라, 그러니까 새터민들은 여기 오실 때 뭔가 지원금들을 좀 주시잖아요. 뭐 그, 물론 그게 충분하지 않는 거 제가 알고 있어요. 한 몇 천만 밖에 안 되니까 우리나라 생활하기가 쉬-, 녹록지는 않겠지만, 그분들이 뭐 자본주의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이런 거를 도입한 것 같기는 한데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그냥 오히려 한국 분들한테 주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뭐, 어, 뭐, 뭐 이것도 뭐 의미 있는 일이니까 큰 자금은 아니에요, 사실. 큰 자금은 아닌데 이번 정권에도 좀 특이한 사업은 했다. 그냥 그런 걸로 좀 체크하고 넘어갈 만하고, 그 다음에는 뭐 알앤디 쪽은 아까 그, 그 알앤디 사, 자금에서 많이 나왔지만 사실 뭐 그렇게 창업 기업들이 접근하기가 좋은 거는 이 자금 하나밖에 없습니다. 창업성장기술개발 사업의 디딤돌, 그거밖에 없다. 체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설 공간 이런 것들은 그냥 쭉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늘 매년 나왔던 사업들이니까. 근데 여기서는 뭐 특별하게 그런 건 없는데, 저는 이게 눈에 띄어요. 창업기업들 보게 되면 법률적인 지원 사업들이 조금 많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법률적. 그래서 저는 이런 사업은 좀 여러분들이 뒀다가 계약서 같은 거 검토할 때라든가 뭐 파트너들하고의 관계 이런 것들 조금 할 때 좀 이런 걸 좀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법률적인 부분을 너무 간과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있고, 특허 사업은 뭐 매년 나오고 있고요. 농식품 계속 있고, 음. 여기 또 있네. 어, 이번 정권은 특이한 거 참 많이 하네요. <laughs> 어쨌든 뭐, 뭐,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자, 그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리지만 음, 컨설팅은 여러분들이 일단 받으세요. 뭔가 기회가 있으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여러분 생각하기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건강검진할 때 여러분들이 많이 무서워하잖아요. 두려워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창업 때도 여러분들의 상황을 점검하는 거를 되게 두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팩트를 때려대서 싫어하시나? 어쨌든 어, 여러분들이 생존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생존을 못하는데 뭐 사업자만 내고서 버팅긴다고 해서 뭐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업할 준비가 안 돼 있거나 창업할 사람이 아니라면 그냥 빨리 월급쟁이 생활이라든가 뭐 다른 걸 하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창업가도 기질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음, 저는 여러분들이 좀 컨설팅을 좀 자주 받아서 여러분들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조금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성 창업자는 뭐 전에도 있었으니까 그래도 좀 여러분들 여성 창업자분들을 좀 점검해 볼 필요 있는 사업이죠, 이거는. 음. 나머지는 뭐 그렇고, 융자야 뭐, 음. 융자는 융자 때 말씀드렸으니까, 어, 뭐 여러분들이 어, 조건에 맞춰서 다 해줍니다. 그 상담 받으시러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글로벌로 진출하는 거 좀 도와주시는 거. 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게 되죠. 어, 전에 이제 그 생애 최초가 여기 있었어요.
생애 최초 창업이 없어지고, 이게 그 아까 그 새로 생겼다고 하는 그 지역 기반의 어떤 창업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게 아, 이름이 이름이 뭐였죠? 제가 깜빡했는데, 어, 통합 창업 패키지 이거죠, 이거 이거. 어. 통합 창업 패키지로 아마 이 예산을 쓰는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그래서 음, 이, 이 창업 초기에 이 전에 있었던 생애 최초가 없어지고 요 두 개만 남았다. 그리고 소상공인들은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가 생겼고, 뭐 나머지 여기는 이제 동일합니다, 여러분. 동일하고 이제 뭐가 이제 집중이 되냐면 초격차, 그 다음에 이제 통합 요게 새로 생겼죠. 어, 요거, 요거 생겼고 지역 기반 로컬 크리에이터가 소상공인 쪽으로 붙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조금 공고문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요 사업은 저도 좀 오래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이 통합 창업, 통창업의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뒤에 붙는 거죠. 이렇게 통창업. 음, 음. 그래서 올해 처음 보는 거니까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제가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알앤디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알앤디에서는 팁스 프로그램이 투자 관련된 프로그램이 메인이기 때문에 이 전략형이 없어졌다. 그럼 이 디딤돌만 남은 거예요, 지금 현재. 근데 그게 부족하면 초격차 스타트업 일로 가시면 되는데, 일단 아이템 자체가 워낙에 또 이, 이 투자 관련되어 있거나, 어, 창업 성장에 관련되어 있거나 하는 기술 벤처 위주로 지원해주기 때문에 쉽게 이제 기술 개발 업체들, 뭐 예를 들면 이제 기술적인 난이도가 높지 않은 그 기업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 초격차로 좀 접근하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 뭐, 뭐 에이아이라든가 로봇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다 여기에 해당되고 하니까 사실 그분들한테는 좋은데, 주제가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 외에 이제 일반적인 노멀한 어떤 제조업들은 이제 자금 조달하기가 어려운 시절이 돼버렸어요. 물론 이제 새로운 정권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십오 년도는 그렇다. 그래서 아, 자금 조달, 알앤디 하는 자금 조달로도 일반 기업들이 조달하기가 녹록치 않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저는 이십오 년도는 좀 경기가 바닥을 치고 올라갈 거라 봐서 이십육 년도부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창업하기는 이십오 년도가 좋다.
창업하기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올해 좀 창업을 도전해 보면 어떨까. 여기에는 제가 그 하반기에 들어올 그 추경은 고려 안 했어요. 추경이 아마 할 것 같아요. 아마 새 정권에서는 하기가 어렵고, 아, 아, 저기 지금 정권에서는 어렵고 새 정권이 아마 나오면 음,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하반기 정도에 좀 추경이 돼서 되지 않을까. 그것 고려해서 아마 그 뭐라 그럴까요? 이십오 년도 예산은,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십오 년도 예산을 추경 생각하면은 상반기에 다 집행하고, 이제 새로 정권이 오면 하반기에 이제 추경을 해서 뿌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이 전체 일 년 동안 뿌릴 돈을 이 상반기로 이제 집중해서 부은 효과가 나올 수 있겠죠. 그건 이제 운용의 묘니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얼핏. 그래서 추경이 상반기에는 시도는 할지언정 뭐 정권 바뀌고 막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당장은 쉽지 않을 테니까 일단은 저는 하반기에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생애 최초 이게 없어지, 이게 없어졌어요. 두 개 프로그램이. 그리고 요게 새로 생겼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예산이 일로 온 것 같다. 그리고 혁신 분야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초격차로, 초격차로 다 통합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 로컬 크리에이터가, 어, 이 소상공인으로 통합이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 올해, 올해죠. 올해 후순위 선발 기대감은, 어, 있다 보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오타네. 이십오 년도는 후순위 선발 기대감은 높지 않을 것 같다. 음, 왜냐면, 어, 작년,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앞에 사업들이, 그러니까 원래 예창패가 조금 빠른 편인데, 예창패가 늦게 하다 보니까는 발표가 나다 보니까 결과가 앞선 사업들이 이 발표가 빨리 나면서, 어, 어, 예창패를 포기자가 생겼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올해는 뭐 생애 최초도 없어지고 뭐 그렇기 때문에, 어, 아마 앞쪽에서, 앞쪽에서 예창패, 예창패가 아니라 앞쪽에서 많은 사업들이 나오지 않고서는 예창패에서 후순위가 많이 나오지는 않겠다. 왜? 예창패도 빨리 진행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뭐 이거 후순위까지 고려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사업비가 증액됐다는데 뭐 별로 이렇게 크게 증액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하반기에 어, 이 추경도 기대해보자. 그러면 추, 추경이 됐을 경우에는 기존의 사업은 다 마감했으니까 새로운 사업을 만들겠죠? 이 새로운 사업의 진입장벽은 매우 낮다. 기존의 진입장벽이 이만큼이면 새로운 사업들은 작업, 그 기준들이 낮아요. 왜냐면 돈을 뿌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 만약에 다 안 되시더라도요, 하반기에 추경에서 나오는 창업지원금을 한번 노려보자. 저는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전략적으로는. 안 되셔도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크게 낙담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으세요. 내년에. 자, 이제 창업지원금 K스타트업에 가면은 지금 현재 이런 홈페이지가 나올 텐데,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어, K스타트업의 이천이십오 년도 창업지원사업 통합 공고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가시면 재밌어요. 여러분들이 그 구분하기 쉽게 이렇게, 어, 창업지원금에 대한 맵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선택하고 뭐 요거 선택하고 그러면 여기에 요 사업은 가, 누가 가능하다 이렇게 다 만들어 놨죠. 프로그램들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다 선택하고 눌러도 나오고 키워드 검색해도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매핑을 해놨어요. 매핑. 매핑 작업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잘한 것 같아요. 아, good. 음, 좀, 좀 뭐래도 좀 바뀌어야지 맨날 하던 짓만 똑같이 하시는 거는 좀 제가 보기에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좀. 어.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는 어떤 그 검토, 전략 이런 것들은 점검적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 나 사업계획서가 준비됐다. 아이템 다 정해놨다. 뭐 그래서 기타 등등의 실질적인 자문을 원한다는 이쪽으로 이제 의뢰 주시면 됩니다. 음. 어, 저도 어, 어, 여기 샘플은 많은 없, 없지만 음, 가끔 이제 샘플을 조금 요구하시는 분이 계신데, 어, 그거는 제가 어, 업무적인 그 업무 때문에, 업무가 뭐냐면 제가 자문을 하게 될 때 이제 외부 발설에 대한 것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거에 대한 서약을 다 하기 때문에 제가 우리 창업자분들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가 없어요. 어, 저는 뭐 그렇게 해서 돈 벌고 싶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쟤는 제가 가지고는 있지만, 음, 제 피씨에 있어요. 제 피씨에는 있지만 제 피씨에서 꺼내서 여러분들 보여줄 수가 없어요. 다만 그걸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을 자문을 해줄 수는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저한테 자문을 하시면 뭐 제가 자문하는 와중에 예로서는 들어줄 수 있지만 그걸 여러분한테 제공을 못 해줍니다. 그래서 그건 좀 양해해 주셔야 되고요. 제 직업의 윤, 직업 윤리니까.
자, 그래서 준비가 좀 되신 분들 혹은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메일로 좀 주시고, 아니면 이제 뭐 크몽에서 유료로 신청하시면은 조금 심도 있게 해줄 수 있죠. 이거는 그냥 이메일로만 주고받는 거니까. 그래서 이메일로 여러분들이 하셔도 간단한 것들은 다 답변 드려요. 저는 뭐 특별하게 뭐 이렇게 유튜브 보시면서 연락 오신 분들한테서 뭐 수익을 얻고자 하는 목적은 아니니까. 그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영상을 뭐 백 명도 안 보니까 그런 걸 만드는 이유는 그래도 혹시나 한두 분이라도 좀 도움 받으시라는 목적이지 뭐 특별하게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 정확하게는 일월 이십일일 날, 어, 한남대학교, 대전 한남대학에서 강의를 해요. 어, 정부지원금 강의합니다. 뭐, 그래서 혹시 이거를 들으실 수 있는 분들은 오셔서 들으시면 좋은데, 아마 자격이 아마 한남대에 입주해 있거나 뭐 창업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계시거나 이런 분들로 한정되어 있는데, 몰래 그냥 도강 좀 하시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한번 연락을 해 보십시오. 제가 한번 공지해 드릴게요. 자, 창업에 대해서, 창업지원금에 대해서 오늘 좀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공고 났으니까 한번 보시고, 어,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